우리 중학교 시절 음, 노무현, 자 생각, 노태우, 쓰라린 명호, 오일팔 쓰레기 직물, 전두환 계엄령 선포. 그럴 때 내 아버지 자사로 내 집안의 지휘관으로서 얼마나 힘들었으면 요즘 흔한 말로 어, 나는 대통령 감도 안 되지만 박정희 정권 대통령 부인의 딸을 내세워서 보여줘. 실제 나 중학교 거론하지 마. 초등학교 다닐 때 이미 에, 사례금으로 나는 집에서 몸을 뺏겨. 그것도 에, 집요하게 아버지가 가리키는 사돈, 사돈맞이가 실제 전주에서 이사를 와서 잠깐 돼지를 키우면서 살인사건이 매각돼. 그래서 나를 그 집에서 성 잡돌이를 한 게 사실. 그래서 내 어린 날 초등학교 때 굶어 사는 내 기억도 많지만 내 아래를 너무 겁탈해서 이웃간에 말도 못하고 쓰러져 자게 된 게 사실. 그리고 이런 정권은 갖지만 지 아버지가 지 친구를 집에서 나처럼 간음을 해. 성격을 유아독, 유아독조. 그것을 알고 그의 몸에서 나오는 말이 부럼뜨듯 이렇게 굵어. 그럼 그것을 듣고 있다가 지 스스로 학교에다가 밝혀. 전혀 남자를 너무 좋아해. 그리고 초등학교 다니면서 밝히게 되면 그 인해 화가 당하고도 속수무책 도와주는 이가 없어서 성질 환자 생겨. 그게 내가 태어난 성산면 고봉리 자락 그 쓴디 쓴디 문 속에 아버지의 폭력이 간첩 맞아. 그래서 내 살아있었던 조상들은 그 집을 에, 자식은 작은 집은 한국 내 뒷동산에 놓고 가고 이북에서 활동을 한다는 걸 알고 있어서 될 수 있으면 그 집을 멀리하게 된 게 사실이야. 나는 내 집안이 군인이라서 실제로 실격 맞아가면서 나는 조용히 참았어. 그리고 세월이 터무니없이 낯익어도 나를 놓고 성자활 환자로 보고 총 쏘고 사망시키는 건 없어. 그래서 내가 문 밖에 나가서 보란듯이 말해. 나도 성격이라면 있는 대로 다 써먹는 여성이었다만 니들이 하자는 가수, 가수 이름 내세워 하리수. 하리수를 두고 나를 명령으로 섬기고 모든 걸 짓밟을 때 내게 소원 성취권은 모든 치료가 그대로 남아있어. 그래서 우울증과, 우울증을 가, 우울증 같지만 우울증을 받아도 좋지만 내가 실제 살아서 내 스스로 나 총 맞았음 말을 참았던 건 나를 내 위안을 알고 있기 때문에 군인 가족의 명령을 받은 내 신분증이 조그만하게 그 아버지를 닮았더구려. 그래서 실제로 당신들 모르게 비가 오고 퍼붓을 때 나 혼자 일 나가서 먹을 걸 장만해. 먹을 것을 장만해서 그나마 위태를 피하고 또 쉬었다가 또 재기하고 그렇게 해서 보여준 게 사실. 어디 가서 내 오른쪽 보지마. 왼쪽 말미잘 시킬 때 실제 수술 부위 전체 다 질근질근 받고 이제 여기서 성 접촉까지 해놓고도 내가 침육적으로 참았던 말은 그분의 아버지가 박병호님의 막내 딸로서 내 스스로 이겼어. 알고 거쳐옴자.